자, 안녕하세요. 어반트랜드 오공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새로 들어온 신규 디자이너 분을 이제 계약서를 작성을 할 건데, 이제 컨텐츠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가 실제로 이제 계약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들께서 앞으로 계약을 하실 때, 디자이너들하고 계약하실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잘 파악을 해보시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계약서가 좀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이따가 이제 계약서 쓸 때 어떻게 계약서를 어떤 거를 쓰는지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계약서를 씁시다.
덜덜덜덜 이런 거 해야 되나요?
<laughs> 노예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새로 들어온 디자이너 선생님인데 이제 계약서를 쓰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동안 이제 계약서 쓰는 거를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어서 한번 컨텐츠 삼아서 할 거고, 우선은 선생님이 이거 진짜 실제 리얼입니다. 한번 읽어보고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을 주십시오.
네.
자, 나는 이제 선생님들 이제 계약할 때 녹음을 해요.
네.
왜냐면 나중에 서로 불편한 관계가 있지 않기 위해서 녹음을 하는 거니까 동의합니까?
동의합니다.
네, 이렇게 녹음을 하시면 나중에 편해요, 원장님들. 그래야지 서로 말 바뀌지 않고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녹음하고 있어요. 한번 읽어보고 궁금하면 쫙 질문 주고, 없으면 넘어가고.
덜덜덜. <laughs> 계약 해지는 3개월 전에는 무조건 말을 해야 되는 거죠?
계약 해지를 할 때 보통 통상적으로 그래도 뭐 선불권에 깔려 있거나 뭐 이제 그런 것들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니까 보통 3개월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 겸업도 가능한 거고, 어차피 프리랜서 자체는 겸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이제 통상적으로 3개월 전에 얘기를 해주는 거고, 그리고 서로 상호 합의하에 뭐 괜찮다 하면은 뭐 바로 좀 동행하는 거고, 나도 디자이너 구해야 되니까 이 사람이 나감으로 인해서 아 빨리 다른 디자이너 채워야 되니까 나한테도 유예 시간을 줘라, 약간 이런 의미니까 너무 압박 갖지 말고, 어차피 프리랜서 자체가 3개월이라는 시간을 제약을 사실 줄 수는 없어요, 사실상.
음, 맞아요.
근데 이제 그래도 미리 얘기해달라 약간 그런 의미?
그리고 저희 퇴직금 없지 않아요?
없죠. 그래서 그래도 한 번 더 언지를 해준 거야.
아, 그쵸. 이게 없다는 말인 거죠?
퇴직금은 없고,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를 조금 어필을 해주려면, 우선은 근로자로 분류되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재료에 대한 자유가 없다.
네.
그러면 근로자. 그 말은 뭐냐면, 우리는 여기서 미용 시술을 위해서 사용하는 재료비 을이 부담한다. 단, 갑은 을의 편의를 위해서 을의 제품을 주문 및 비치해 줄 수 있다라는 게 있고, 그리고 을의 편의상 갑의 제품을 사용할 수 있다. 그 말은 뭐냐면 매장에 있는 제품을 사용해도 되지만 그 외 제품은 만약에 내가 개인적인 용도로 나 이런 거 더 쓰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개인 돈으로 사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우리 매장에 있는 선생님들도 막 클리닉이나 염모제 내가 따로 이거 쓰고 싶다면은 개인적으로 구매를 좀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매장에 비치된 제품 외에 뭔가 더 원한다 그러면은 사실 힘들지. 이게 가장 첫 번째 페이지에서 제일 큰 거고, 그리고 이거는 뭐 아까 설명했고 3개월에 대한 거, 이거는 이제 2023년 2월 1일부터 시작한 거고, 그리고 여기서 소득 배분율은 이제 보통 기본급이라고 하는데 3개월 동안에는 이제 그 사람의 기본급을 보장해준다. 근데 다만 우리 매장은 만약에 선생님이 이번 달에 이제 인센 전환이 될 매출이 나왔어. 그러면 우리 매장은 내가 면접 볼 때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첫 달에 인센 전환 돼서 선택을 인센 받을래 기본급 받을래면은 본인 선택을 했잖아요. 기본급 받으면 다음 달에 기본급 적용되는데, 나 인센 받으려면은 다음 달에 인센 넘어, 다음 달에는 기본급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된다. 그리고 보통 3개월이라는 기준을 해주는 이유가 뭐냐면, 보통 이제 근로자들은 3개월 이내에는 퇴사를 마음대로 시킬 수 있어.
아,
내가 마음대로 시켜도 돼. 갑자기 그냥 당장 내일부터 나오지 마세요 하면은 못 나와. 근데 근로자인데 3개월이 지나고 나서는 퇴사를 시키더라도 이제 그게 있어요. 뭐냐면 이 사람의 한 달치 급여를 줘야 되거든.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보통 3개월까지만 보장을 해주는 거고, 보통 이제 막 6개월 이상 보장해주는 매장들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만둘 때 사실상 그 사람은 해고 수당을 줘야 되거든. 그래서 3개월까지밖에 못 주는 거예요.
아, 네네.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우리 매장에서 가장 큰 게 자율제, 지정제, 뭐 파트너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은 우리 매장은 지금 지정선택제라는 게 있으니까, 이거는 뭐, 이 선택지가 뭐냐면 선생님이 나중에 지정제로 지금 현재 일단 근무를 하는 거지만, 나중에 나는 난 자유로운 영혼이 되고 싶어 하면 선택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우리 매장은 사실 퇴직금으로부터 내가 자유롭거든.
아,
응, 내가 자유로운 거야. 만약에 이런 선택지가 없으면 사실상 디자이너들은 퇴직금을 받을 수 있어요, 거의. 업무 지시 받고 출퇴근 시간 제약 있고 하더라도 내가 언제든지 자유롭고 싶은 자유결정이 가능하다면 퇴직금을 줄 의무는 없는데, 만약에 자유결정이 안 되고 무조건 정해진 이제 정해진 대로만 해야 되면은 퇴직금 청구 소송하면은 문제가 될 수 있지. 아무튼 가장 중요한 거 얘기해 준 거야. 그리고 프리랜서라고 하면은 보통 그게 있어요. 디자이너들이 좀 잘못 알고 있는 게, 나는 내가 프리랜서니까 마음대로 출퇴근해도 되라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그게 아니라 매장에서 규정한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서로 위탁계약이라는 게, 나는 내가 매장을 당신한테 제공할 테니 당신은 나를 위해서 이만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위탁계약이기 때문에 이제 완벽 프리랜서라는 건 사실상 없다고 봐야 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뭐 한 달에 하루를 출근해주기로 했는데 안 나왔다. 그러면 사실상 대체 인력 공급을 해줘야 된다는 게 있는데, 뭐 미용계에서 사실상 뭐 이거는 통상적으로 그런 경우는 못 봤어가지고, 근데 만약에 법대로 가면은, 만약에 선생님이 아파 오늘 부득이하게 아파 그러면 다른 사람을 메꿔주고 그 사람의 급여를 선생님이 줘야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 사람이 생긴 매출은 다 선생님 거예요.
안 되지.
내 게 아니라. 그런 개념이다 라는 게 있고, 다른 거 뭐 질문.
아, 없습니다.
계약서가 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카톡방에 있어요. 미용실 연구소라고 이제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이제 shw9191 여길로 단톡방 초대해달라고 하시면은 사업자 등록증하고 신분증 확인하고 나서 단톡방 초대해드리니까 꼭 확인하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장밖에 못 들어와요. 본 계약 기간은 2023년 2월 1일부터로 한다 돼 있고, 밑에다가 그때 기본급 어떻게 얘기했었지?
기본급 대표님한테 말씀하면 말씀한 대로 주신다고.
나 기억이 안. 나 딜하는 만큼 일을 더 시켜. 그리고 하나 확실한 거 하나 얘기해 주는 거는 난 뭐냐면, 디자이너가 3개월 동안 기본급을 받잖아요.
음,
난 그 기본급은 이 사람은 근로자로 봐요. 노는 꼴을 못 봐. 솔직하게 얘기해 주는 거야. 그래서 해야 되는 업무 리스트들을 계속 줄 거예요. 근데 내가 그거를 감당할 수 있다 하면은 많이 주는 거고, <laughs> 그리고 나는 어쨌든 나한테 딜한 만큼에 대한 조절 범위를 내가 수위를 조절을 하거든.
많이 부르고. <laughs> 네.
그래서 사람마다 쓴 금액이 다 달라요.
요 최근에 쓴 게 희영쌤하고 한결쌤인데,
어머!
저는 그냥 기본급 없다고 생각하고 대해주세요라고 했어. 여기는 200만 원이라고 써놨네. 이거 자기가 쓰게 하거든.
아,
나는 결정 안 해. 그리고 참고로 이거 처음에 입사할 때 쓰고 난 다시 안 써. 여기도 0 썼네.
다들 0을 쓰셨네요?
여기도 안 썼네 아예. 이거는 우리 선생님의 선택. 나는 아니면은 아직 고민되면은 비워놔, 공란으로.
네, 비워놓겠습니다.
<laughs> 근데 참고로 말하면 나는 그러면 이제 영어로 쓰면은 그때는 계속 일을 안 줘. <laughs>
그 일의 기준이 뭐예요?
나한테 쓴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난 그만큼 일을 시켜요. 근데 이제 우리 그때 마케팅 이제 관련해서 이런 거 저런 거 있었다 얘기 많이 해줬잖아요. 그만큼 업무들이 좀 있는데 이게 좀 더 많아질 뿐이지.
아, 잠깐 더 고민 좀 해볼게요.
그리고 팀장님과 상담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팀장님도 거기에 대해서 나한테 대표님 알아서 하십시오 하니까. 여기서는 지정제, 그리고 여기서도 지정 선택자라고 써주고, 그리고 이제 어쨌든 선생님이 지금 입사하고 나서 지금 격주로 왔다 갔다 하지만 그래도 우린 지정제는 원래 24일째로 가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이 만약에 이번 달에 인센 전환 되고 다음 달부터 바로 인센트 하겠다면은 다음 달부터는 그냥 24일째로 근무하는 거예요.
네. 음,
30일인 날에는 6번 쉬는 거고 31인 날에는 7번 쉬는 거고, 내가 그걸 킵해서 모아도 되는 거고, 그리고 1년이 넘어가면은 뭐 연차 있는 거는 봤을 거고, 그런 식으로 되니까 여기다가 24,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24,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이름 사인, 여기다가 한 분은 무조건 교부를 하기 때문에 어차피 이거 하나 줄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다 이름 사인, 그리고 여기다가 2023년 2월 1일, 그리고 이거 똑같이 하나 더 써주고, 우선 여기다가 사인.
저희 집 근거.
이제 두 번째 계약서. 이건 뭐냐면 그냥 우리 다영쌤의 개인정보를 어쨌든 우리가 급여 신고할 때 쓰니까 주민번호나 이름을 우리가 취급하고 있다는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
네.
이건 뭐 별거 없어. 그냥 개인정보 손님들한테 방문록 쓸 때 약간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돼. 2월 1일.
그 다음에 여기다 이름하고 주민번호 써주시고, 급여 신고할 때. 그리고 이건 뭐냐면 개인정보 처리 위탁계약서라는 건데, 쉽게 생각하면은 우리가 지금 여기가 샵이고 이제 디자이너고 고객이 있잖아요. 고객이 매장에 방문해서 선생님한테 베팅이 된 거니까. 근데 우리 매장 특성상 고객을 디자이너가 관리를 하다 보니까 보통 이 사람은 나한테 개인정보를 제공을 한 건데 이 사람한테 준 게 아니라, 근데 이 개인정보를 이 사람이 관리를 하겠다라는 거를 이제 우리가 위탁을 한 거고, 그거에 대한 게 서로 합의가 된 상태에서 손님이 예전에 한번 그런 적이 있었고, 손님이 매장을 대상으로 소송을 했어.
음,
뭐냐면 왜 내 개인정보를 다른 사람한테 주냐. 근데 이 계약서가 있어야 나도 이 사람한테 할 말인 거고, 마찬가지로 이 사람이 다영쌤한테 예를 들어서 고소를 해. 그러면 저는 이렇게 계약서 쓰고 매장에서 고객님의 연락처를 확인하고 연락을 해서 연락해도 된다라고 허락을 받았습니다 라는 그런 계약서예요. 어쨌든 개인정보보호법이 민감하니까. 그래서 그런 계약서라고. 읽어보고 싶으면 읽어봐도 되고, 근데 되게 법적으로 막 무슨 개인정보보호법 제23조 제2항 뭐 의거 막 이런 거 써져 있었고,
이제 저
자, 이건 다 썼고, 세 개 썼고, 이거는 뭐냐면 그냥 여기서 일하면서 매장 시스템에 대한 거를 다른 사람한테 발설하지 않고 나만 한다. 약간 도덕적인 내용이니까
<laughs> 관에 들어가는 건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위탁계약 해지서라는 건데, 우리는 퇴직서를 미리 받았나요?
네.
근데 여기에서 이 날짜 있지, 날짜 비워놓고 해지일 요거만 비워놓으면 돼.
피아노.
그래서 이제 성명, 소속, 해지 사유는 개인 사유 쓰면 되고, 생년만 쓰면 되고, 뒤에 주민번호 안 써도 되고, 디자이너 이름 사인만 해놓으면 돼요. 나중에 쓸 때 괜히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서로 안 불편하고 싶어서.
네. 그쵸, 그쵸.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오케이. 이거는 뭐냐면 위탁계약자 선임계인데, 이거는 이제 내가 보통 오더를 잘 안 해요, 우리 매장에서는. 왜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막 이것저것 업무 지시를 하면 안 되거든. 그래서 업무 지시를 하더라도 보통 관리자가 이제 해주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 나는 그 사람의 말을 따르겠습니다 해갖고, 이 사람이 위탁계약자 선임계에서 대표자인데 이 사람이 지시한 대로 하면 돼. <laughs> 궁금사항.
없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계약서 작성이 끝났고요. 제가 조금 정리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계약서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 위탁계약서예요. 위탁계약서를 꼭 작성을 해주시고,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 이거는 우리 직원의 개인정보예요. 그래서 요거 이제 받아주시고, 세 번째 개인정보 처리 위탁계약서, 이건 아까 영상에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고객님들의 정보를 이제 우리 디자이너들이 관리하고 이제 연락을 보내는 거에 대한 개인정보 처리 위탁계약서예요. 근데 나중에 혹시라도 디자이너분들이 퇴사하거나 했을 때 개인정보가 상당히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서로 민감한 부분에 대해서 디자이너가 예를 들어서 불법으로 내가 제3자한테 판다거나 뭐 개인적인 이제 용도에 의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 형사상, 민사상에 대한 그런 문제들을 이걸로 해결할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꼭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 뭐 약간 도덕적인 걸 수도 있는데 저희는 비밀 유지 계약서. 다섯 번째, 위탁 해지 계약서. 이제 위탁 계약 해지 확인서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 근로자분들 있죠. 근로자분들이 퇴직서 쓰죠. 퇴직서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위탁 계약 해지 계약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가 위탁 계약자 선임계라는 게 있어요. 저희 매장은 이제 계약서가 좀 많아요. 선임계는 뭐냐? 우리 디자이너분들이 계약을 하잖아요. 계약을 하고 매장에서 사실 이런 거 저런 거 뭔가 지시를 받거나 뭔가를 이렇게 진행을 했을 때 나중에 추후에 사실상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갑론을박이 좀 있긴 하겠지만 디자이너분들은 매달 매달 받아가는 급여가 달라요. 그래서 저도 사실상 디자이너 때 뭐 옛날 디자이너기도 하지만 디자이너 하고 나서 나중에 퇴사하고 나서 퇴직금을 이제 청구를 하잖아요. 근데 요즘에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있어서 좀 안타까운데, 급여가 다르고 내가 하는 만큼에 대한 급여가 다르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는 저는 퇴직금이 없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이게 원장이라서가 아니라 그래요. 내가 퇴직금 받고 싶으면 정해진 업무, 정해진 양, 그 다음에 정해진 근무 시간 딱딱딱딱 지키면서 매달 매달 똑같이 받고 1년에 한 번씩 그냥 호봉 올라가고 내가 노력하든 안 하든 그냥 그렇게 올라가야 저는 근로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퇴직금을 받는 거에 대한 건 당연한 합당한 권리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내가 하는 만큼에 대한 노력에 따라서 다른 거잖아요. 어쨌든 저는 개인 사업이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들은 뭐 디자이너분들이 봤을 땐 좀 언짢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퇴직금을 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위탁계약자 선임계라는 거는 나는 이 매장에서 이제 위탁계약자 중에서 대표로 하는 사람의 지시를 듣고 이런 식으로 난 진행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 선임계에 사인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지금 보면은 여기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위에 대표자가 있고 이 밑에는 이제 그 우리 직원들, 이제 위탁계약자 이제 디자이너들이 여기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총 이렇게 6가지를 하는 거고, 이제 뭐 아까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원장님들 이제만 있는 톡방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 톡방에 들어오시면 이쪽에 카톡으로 사업자 등록증하고 그리고 신분증 뒤에 이제 주민번호 뒷자리는 안 보이게 해주시고, 사업자 등록증 상에 있는 이제 대표자와 신분증에 있는 이름, 그게 매칭이 되냐 안 되냐를 확인을 하니까 이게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이렇게 하는 이유는 예전에 이제 디자이너 뭐 원장 이제 따로 구분 안 짓고 이렇게 모으다 보니까 민감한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원장님들만 있는 톡방을 따로 운영 중이니까 다시 한번 더 여기 이쪽으로 카톡을 그렇게 주시고 하시면 링크와 참여 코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시면 지금 현재는 한 180 몇 명 정도 계신 이제 원장님들만 있는 톡방인데 들어오시면 많은 정보 얻으실 수 있으니까 들어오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까지 좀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오공원장이었고요. 23년도 이제 아무 일 없이 잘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